전세 사기 사건과 분양, 부동산 분양가격 폭등 등 부동산 관련돼서 많은 문제점이 발생해서 공인중개사법이 개정돼서 이 법이 지난 삼월 삼십일 날 국회 본회의를 거쳐서 이제 본격적으로 시행에 들어갑니다. 제 개인 생각으로는 이번 개정도 많은 문제점을 해소하기에는 약부족이지만 그래도 점점 나아지는 그런 계기가 될 것이라고 봅니다. 먼저 공인중개사로 일을 하기 위해서는 관할 구청에 등록을 해야 하는데 금고 이상의 형의 집행유예를 받았다고 해도 그 기간이 만료가 되고 이 년이 지나야 등록을 할 수 있으니 공인중개사의 도덕성이 더 강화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공인중개사 자격이 없는 중개보조원의 채용에 관해서도 소속된 공인중개사의 숫자, 숫자의 다섯 배 이상이 되면은 안 된다고 개정이 됐는데 제 생각에는 이 인원수는 더 줄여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옛말에 선모당이 사람 잡는다, 무식하면 용감하다, 뭐 이런 말들이 있는데 부동산과 관련한 많은 법들이 수시로 바뀌고 자격이 있는 중개사들도 계속해서 법을 찾아보고 변호사나 법무사 그리고 세무사 등의 자문을 받으면서 일을 하고 있는데 중개보조원이 큰 금액의 거래가 이루어지는 부동산 거래에 관여한다는 것은 너무나 위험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중개보조원이 중개 업무를 보조하는 경우에 의뢰인에게 중개보조원임을 고지해야 하는 조항이 추가됐는데요. 만일 이 고지 의무를 위반하면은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처분이 됩니다. 그 외에도 임대차 중개 시 설명 의무가 추가됐는데 이 기회에 부동산 중개는 아무나 할 수 없다는 인식이 심어져야 할 것이라고 봅니다. 렉스부동산 중개법인의 중개사 김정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